위즈원 여러분, 저희가 신인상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전에 우리가 누군지 소개 한번 해볼까요?
네. 둘, 셋.
Eyes on me! 하나가 되는 순간 모두가 주목해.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입니다.
역시 역시.
와우.
와우.
네, 저희가 또 못다한 수상 소감이 많고 위즈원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이 많잖아요. 하고 싶은 말 너무 많았잖아요. 너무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우리 한 명씩 짧게 말해볼까요?
네.
저부터 말해보겠습니다. 좋아요. 일단 오늘 마마에 저희가 처음 나왔는데 저희가 앞으로 일본도 나오고 홍콩도 나오고 마마에서 여러분들 뵐 기회가 되게 많은데요. 그런데 그 중에 딱 시작을 하는 한국에서 딱 멋있게 신인상도 딱 주시고 너무너무 기쁜 것 같고 우리 상을 주게 도와준 위즈원 여러분 진짜 감사드리고요. 항상 우리 곁에서 우리 도와주고 계신 부모님들, 스태프분들 진짜 다 감사하지 않은 분들이 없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진짜 사실 너무 생각지도 못했는데 처음에 저희가 다 저희 줄 몰랐잖아요. 그 소리를 못 듣고 있다가 뒤에 듣고는 깜짝 놀라서 나갔는데 우리 은비 언니는 또 눈물을 한 바가지로 흘리시더라고요.
한 바가지.
모두 위즈원 여러분들 덕분에 받을 수 있었던 상 갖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아이즈원 될 테니까요. 저희 오래오래 봐요. 사랑해요.
네, 위즈원 여러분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실 이렇게 큰 상을 받을지 몰랐는데 너무 큰 상을 주셔서 너무 감동받아서 감동의 눈물이 흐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까지 정말 열심히 달려와준 우리 멤버들 너무너무 고마워요. 진짜 너무 고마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네, 앞으로도 더 많은 무대가 남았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신인인데 이렇게 큰 무대에 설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위즈원 팬분들한테 너무 감사한데 이렇게 신인상까지 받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위즈원 사랑해요.
저희 데뷔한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신인상이라는 엄청 큰 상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위즈원 분들께 너무너무 진짜 감사하고 사랑하는 말 꼭 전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인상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아이즈원 되겠습니다. 위즈원
사랑해요.
네, 저희가 아이즈원이라는 이름으로 처음으로 이렇게 큰 마마에 처음으로 이렇게 서게 되었는데요. 정말 정말 감사한 분들 너무너무 많고 앞으로도 우리 아이즈원 멤버들 그리고 위즈원과 함께 계속 쭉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마마 10주년에 저희가 신인상을 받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제가 너무 감사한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위즈원 분들을 포함한 많은 분들께 감사를 마음속으로 드리겠습니다.
자, 다들 같이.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신인상을 받게 된 건 위즈원 덕분이에요. 위즈원 사랑해요. 世界中の 위즈원 の皆さん愛してます。
愛してる。
愛してます。 오늘 마마에서 위즈원 덕분에 이렇게 신인상 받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해요. 위즈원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뭐야?
마지막.
위즈원 최고예요. 사랑해요.
네, 지금까지 아이즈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영이도 감사합니다.
원영아 사랑해.
원영아 보고 싶어.
고생했어 원영아. 장시간 고생했어.
위즈원 감사합니다.
위즈원 더 사랑해.
신인상 최고, 마마 최고, 위즈원 최고, 아이즈원 최고.